안녕하세요, 우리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벤트 각종 모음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또 유튜브 영상을 켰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어제부터 시작했던 솔가레스 요새에서 골드 획득량이 증가하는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솔가레스 요새 다 아시죠? 파밍하는 곳. 저도 지금 돌고 있는데 말이죠. 여기를 돌면은 골드 획득률이 100% 증가해서 여기 보시면 골드 보상 2배, 전투 보상 골드가 추가로 이렇게 얻어집니다. 솔가레스 던전에 있는 모든 챕터에서 다 적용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호크의 육아일기. 우연히 준 알에서 태어난 아기 드래곤이 호크를 아빠로 알고 따르고 있다고 해요. 요 이야기 되게 귀여워요. 스킵하지 마시고 한번 보세요. 스토리가 진짜 귀엽더라고요. Easy, normal, hard 순서대로 스테이지를 클리어해주시면 이벤트 참여 완료입니다. 여기서 이벤트를 누르셔서 요렇게 내려보시면은 스테이지 칸에 호크의 육아일기가 있어요. 이동을 해주시면 저는 벌써 다 했어요. 다 했는데 여기 보시면 이렇게 각성석을 줍니다. 하드 스테이지를 깨면은 우리가 그렇게 뽑으려고 했던 SSR 별 5개짜리 각성석을 줍니다. 그래서 요거는 하루에 3번이니까 꼭 도시고 각성석 이벤트도 많이 많이 이용하셔서 각성석도 많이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지금 시작한 지는 좀 됐지만 사랑을 이루어주는 소원나무 해가지고 이벤트로 해가지고 해당 스테이지를 돌아서 꽃잎과 소원 종이와 맹세 증표 획득처를 누르면 갈 수 있어요. 그리고 러브레터까지 해가지고 이 네 가지를 모아서 여기 이벤트 칸에 이벤트 아이템을 교환하기 이걸 누르셔서 여기서 교환을 해주시면 되세요. 본인이 필요한 거. 다이아 같은 경우는 하루에 3번, 그 다음에 진화의 목걸이 SSR은 하루에 1번, 그 다음에 SR 목걸이 같은 경우는 하루에 3번, 이런 식으로 교환할 수 있는 한정 수량이 있고, 교환은 7월 18일까지만 되니까 교환 가능 횟수는 매일 오전 12시에 갱신되니까 확인하시고 요것도 잊어버리지 말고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건 진짜 혜자기 때문에. 처음에 시작하시면 아마 숲길부터 하실 거예요.
근데 여기만 계속 도시면서 왜 꽃잎밖에 안 나오지 하시는 분들은 고개를 살짝 옆으로 돌리시면 여기 길선더 친위대라고 있어요. 이게 길선더 친위대 같은 경우는 직접 이렇게 걸어서 가주셔야 돼요. 그리고 사랑을 이루어주는 소원나무도 걸어서 가주셔야 돼요. 파밍하는 페이지가 달라요. 여기서는 맹세증표가 나오고 사랑을 이루어주는 소원나무에서는 소원 종이가 나와요. 교환할 수 있는 재료를 다양하게 모으시려면 이 세 군데의 던전을 다 도셔야 해요. 이제 곧 시작할 이벤트를 좀 알아볼게요. 보스전 행동력 소모 감소 이벤트라고 해서 보스전을 할 때 50% 행동력이 감소되는 개꿀 이벤트가 7월 7일부터 7월 9일까지 진행이 된다고 해요. 요때 보스전 많이 돌면 되겠다. 그쵸? 우리 안 그래도 샘물이 좀 모자랐잖아요. 그쵸? Hide and Seek 2사 대작전 해가지고 7월 10일부터 7월 16일까지 일주일 동안 진행이 되는데 easy, normal, hard 이래가지고 총 5번 도전이 가능하고요. 영웅 강화 물약이 나옵니다. 꼭 확인하시고 추가 보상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 같은 경우는 모든 이벤트는 여기 이벤트 업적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 이벤트 업적을 클리어하시면 이렇게 또 다이아를 줍니다. 이 다이아들도 깨알같이 다 받아버리세요. 이벤트를 간단하게 한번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했을 때 좀 도움이 되는 이벤트가 있고 어떤 이벤트는 약간 행동력이 아까운 것 같은 이벤트들도 있는데 잘 선택하셔가지고 이벤트를 이용을 하셔서 최대한 많은 폐지를 주어서 투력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여러분들. 그럼 다음에 또 개해자 이벤트가 나오면 율무는 다시 또 유튜브 영상을 찍어서 가지고 오도록 할게요. 다음에 봬요. 안녕.